안녕하세요, 밍구입니다. 오랜만에 인사 올립니다. 잘 지내셨는지요? 트릭스터m이 오월 이십일 자정 열두 시에 출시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레벨 일부터 삼십까지 키우면서 알게 된 팁, 그리고 가이드 준비했으니까 편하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사전 등록하신 분들은 어, 트릭스터m 공식 홈페이지 가셔가지고 쿠폰 받으세요. 그리고 인게임에서 쿠폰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 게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보시면 천만 겔더를 주거든요. 물약값도 많이 들고 돈이 매우 부족해요. 무조건 받아야 돼요, 사전 예약. 그리고 비만 병아리도 고급이기 때문에 무조건 받아야 되고, 포프리 드릴 또한 dowsing 시스템 때문에 무조건 받아야 돼요. 자, 두 번째로는 퀘스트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노란색이 메인 퀘스트고 초록색은 서브 퀘스트, 주황색은 의뢰 퀘스트예요. 그리고 보라색 퀘스트가 더 있는데 보라색 퀘스트는 스토리입니다. 그리고 먼저 뭐부터 깨야 하냐 물으신다면 보라색부터 깨시고 그 다음 뭐 노란색, 초록색은 순서는 굳이 상관없다고 봐요. 그리고 스토리를 먼저 깨야 하는 이유가 마지막 스토리 퀘스트에서 고급 변신을 준단 말이에요. 공속 차이가 꽤 나니까 그거부터 깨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주황색인 의뢰 퀘스트는 하르콘을 줍니다. 자, 세 번째로는 캐시 샵 한번 볼게요. 무소과금 기준으로 볼게요. 자, 여기 샵을 눌러서 추천 상품부터 보겠습니다. 여기 싼 거 있잖아요. 천백 원짜리랑 삼천삼백 원짜리. 내용물을 한번 보면 고급 패션 소환이랑 고급 펫 소환, 그리고 십만 겔더를 주거든요. 솔직히 딱히 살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고급 펫은 사전 예약에서 비만 병아리를 얻을 수 있고, 고급 패션 소환 같은 경우는 스토리 퀘스트 깨면은 한 레벨 이십쯤에 자기 직업에 맞는 걸로 준단 말이에요. 솔직히 살 필요 없어요. 싸니까 뭐 난 사겠다 하시는 분들은 사시면 돼요. 저도 일단 샀습니다. 그 다음 삼천삼백 원짜리 고급 펫 소환 똑같죠? 굳이 살 필요 없어요. 근데 싸니까 사실 분들은 사세요. 구십 다이아 뭐 어디다 쓰겠습니까? 성장 앰플 열 개, 경험치 조금, 그리고 강화 럭키 박스 있는데 그냥 싼 맛에 쓸 사람들은 사시고 필수는 아니고 선택이에요. 그리고 로잘린 귀걸이랑 돈주바니 목걸이 있잖아요. 이거는 계정당 한 개씩 얻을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무소과금한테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이죠. 근데 이걸 왜 사야 되냐? 일단 사전 예약으로 천만 원을 줘요. 이거 두 개 사도 이백이 남거든요. 여기 아카데미 보시면은 특별하기라고 있어요. 여기에 운명의 실타래 있죠. 여기 영구 자격증이랑 기간제 자격증이 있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한 달 뒤에 사라지는 건데 여기서는 보시면 기간 제한이 없습니다. 반지는 사전 예약으로 주고 목걸이, 귀걸이는 아까 그렇게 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무게랑 에이치피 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더 좋은 액세서리로 바꿀 때 이거는 컬렉션으로 채우시면 돼요. 이렇게 추천 패키지는 끝났고 이벤트 있잖아요.
이벤트는 솔직히 좀 과금 많이 하시는 분들이 사는 거고, 무소과금들은 딱히 할 필요 없다고 봐요. 기간 혜택에서 노티스의 슈퍼 택배, 이거는 소과금이라면 필수예요. 한 달 동안 적용이 되는데 하루에 삼십만 원, 그리고 경험치 삼십 퍼센트, 무게 오백. 예, 이거는 거의 리니지에서 아이나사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스텝업 원, 스텝업 투 패키지 있잖아요. 소과금 중에서도 돈을 좀 더 써서 스펙을 올리겠다 하시는 분들만 사세요. 저 같은 경우는 요거 하나만 샀습니다. 요거 하나. 요거 두 개는 돈 좀 더 쓰실 분들 자기한테 맞을 때 사시고, 그 직업 패키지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소울인데 뭐 이 정도까지 바로 하루 안에 맞출 수는 없지만 얼추 비슷하게 맞춘단 말이에요. 초록템, 흰템 잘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거 사지 않았습니다. 예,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예, 캐시템은 무소과금 기준으로 더 이상 살 게 없어요. 네, 여기까지만 하면 되고, 이 교환소에 까발라 상점 가보시면 대신 젤데이가 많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여기 골드로 살 수 있으니까 필요할 때마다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일리지 이천이 쌓였으면 황금 열쇠 꼭 사세요. 이거 사시면은 여기 보면 데일리, 데일리에서 황금 열쇠 쓰시면 나중에 이거 받을 수 있습니다. 최종 보상. 그리고 돈 좀 여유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패션이나 팩 같은 거 소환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저는 웬만하면 사는 거 추천해요. 특히 상급. 자, 네 번째로는 장비 강화 및 컬렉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장비 끼고 있는 거 어떻게 보냐면 여기 인터페이스에 에이치피랑 마나 보이죠? 이걸 눌러요. 그럼 이렇게 쪼르륵 뜨거든요. 자, 투구, 갑옷, 지팡이, 망토, 하의, 장갑, 부츠까지는 사 강까지 안전 강화합니다. 그리고 방패는 일부터 강화 실패하더라고요. 참고하세요. 드릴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 장신구도 일부터 강화 실패해요. 그리고 이 장비는 다 어디서 얻었냐면 사냥이나 퀘스트를 통해서 다 얻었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초록 색깔 장비가 먼저 나왔으면 그냥 강화하고 먼저 끼시면 되고요. 일반 장비가 나왔어도 강화해서 먼저 끼시면 좋은 게, 여기 일반 장비 장갑 하나 보이죠? 여기 아카데미에 들어가면 빨간색으로 뜰 거예요. 여기 재련하게 보시면 초금 눌러보면 어, 여기 있네요. 플러스 사짜리 이렇게 컬렉션에 넣으시면 돼요. 근데 이 장비뿐만 아니라 컬렉션에 다 필요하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해제해가지고 아카데미 눌러보면, 네, 여기 입문에 누구든지 다치지 않았으면 여기 투구 보이죠? 예, 다 필요하니까 강화하시고 나중에 체인지 하시면 돼요. 그리고 레벨 삼십까지는 그냥 퀘스트 쭉 밀면 됩니다. 자, 네 번째부터는 이렇게 카테고리대로 하나씩 눌러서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패션 같은 경우는 어, 일반, 공속 십, 고급 삼십, 희귀 오십오, 영웅 백십오, 전설 백오십오, 예, 차이가 매우 심하죠? 근데 더 이상 설명드릴 게 없는 게 이건 뽑기라서 넘어갈게요. 그리고 펫도 똑같아요. 뽑기잖아. 예, 그냥 경험치 보너스의 차이가 있어요. 뭐 일반 이 퍼센트, 고급 오 퍼센트, 희귀 십이 퍼센트, 영웅 이십 퍼센트, 뭐 전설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그리고 컬렉션이 있다. 이건 뭐 다들 리니지랑 똑같이 아실 거고. 자, 그 다음은 중요한 아카데미입니다. 집중하세요. 자, 아카데미에 들어오면은 뭐 재련학, 세공학 등등 다 있단 말이에요. 여기 직업별로 다 자기 전공이 정해지거든요. 일단 제가 세공학 들어가 볼게요. 여기 우리가 드릴질 하면은 얻을 수 있는 유물들입니다. 뭐 쇠사슬 유물 적혀있죠. 동전 유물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유물들을 채취한 걸로 컬렉션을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모은 유물로 엠피 십을 또 획득할 수 있고, 뭐 여기는 에이치피 오십 이런 식으로 스탯을 얻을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자기 전공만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전공 위주로 하되 재련하기도 이렇게 에이치피 오십이 있어요. 이것까지 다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도 봤듯이 유물뿐만 아니라 이렇게 드릴이나, 예, 장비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명상각인이라고 있어요. 여기 눌러보시면은 호기심, 평정심인데 이거는 방어력 위주고 이거는 공격력 위주예요. 저 같은 경우는 골고루 줬어요. 골고루 있는 만큼. 이거 각인하려면은 알테리움 용액이 필요한데 여기 던전 보시면 모래 언덕 있거든요. 여기에서 나옵니다. 사십 레벨이 되면 무소과금 분들도 충분히 모을 수 있긴 있어요. 과금러랑 차이는 분명히 나겠죠? 제작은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단계에서 딱히 제작할 만한 게 없어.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강화. 강화는 뭐 대충 다들 아시잖아요. 아까도 말했듯이 방패 빼고 나머지 장비들은 다 사 강까지 안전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설명을 하자면, 어, 이렇게 내구도가 다 딸잖아요. 그러면은 아이템을 장착할 수 없어요. 예, 이 점 유의하시고 이멘트가 뜨면은 더 이상 지르지 마십시오. 대체 무기가 없으면. 자, 그 다음 유물 합성. 자, 유물 합성 보시면 이게 아까 전에 드릴질 해서 모은 거거든요. 이게 컬렉션에 필요해요. 그래서 합성은 좀 자제하시는 게 나을 거라 생각해요. 자, 제가 한번 몇 개만 돌려보겠습니다. 약간 버프나 요리 같은 거 나오더라고요. 막 귀한 주문서도 나오고 순간이동 주문서 나오고 뭐 나온지 한번 볼게요. 어, 이렇게 요리 나오네. 보세요. 케이크랑, 어, 녹차 롤 케이크. 그러니까 지금은 최대한 하지 마시고 컬렉션에 양보하십시오. 자, 그 다음 칭호. 칭호는 삼십 레벨까지 못 받더라고요. 근데 제가 태초에 뭔가 이게 받은 게 사전 예약하면 줘요. 예, 사전 예약 무조건 하세요. 자, 그 다음 던전입니다. 렙제가 삼십부터 갈 수 있거든요. 여기 크리스탈 코퍼. 여기는 뭐 하는 데냐면 그냥 한 시간 내내 땅굴만 파요. 예.
뭘 얻을 수 있냐? 하르콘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르콘은 무엇을 하느냐? 뭐 스킬 북도 살 수 있고 리페어 가루라는 걸 살 수 있는데 그거는 내구도를 다시 복구해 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산호의 해안. 여기서는 그냥 뭐 딱히 주는 거 없더라고. 그냥 무기 강화석이랑 방어 강화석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냥도 엄청 쉬워요. 그냥 수준은 하예요. 사, 하. 물약도 별로 안 먹고 그냥 돌려놓고 볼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개 다. 사십 레벨 던전은 제가 사십 레벨 찍고 다시 후기 영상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컴퍼니는 딱히 예, 뭐 볼 거 없으니까 패스할게요. 피브이피도 지금 딱히 필요 없고, 어, 랭킹도 뭐 자기 랭킹이 삼백 등 안에 들어야지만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랭킹 혜택도 일 등부터 삼백 등까지 보이고, 예, 딱히 설명할 건 없습니다. 기억 같은 거는 제가 봤을 때 여기 저장하잖아요. 축순이라고 있어요. 축복받은 순간이동 주문서. 리니지랑 똑같죠? 그게 있으면 여기 딱 누르면 이렇게 바로 와지나 봅니다. 예, 근데 제가 없어요. 예, 아직 구하지 못했네요. 자, 오늘 트릭스터m이 오픈하고 여덟 시간 지났거든요. 솔직하게 말하면 아직 재밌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솔직하게. 그리고 실망한 게 뭐냐면 여기서 컨텐츠가 뭐가 있나. 보통 instance 던전에서 무언가를 뭐 보스를 잡던가 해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진짜 구라 안 치고 땅굴만 한 시간 파다 나와요. 그리고 여기서는 그냥 사냥 한 시간 한 게 끝이에요. 난이도도 하야. 뭐 아직까지는 뭐 여덟 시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일단은 계속 할 거니까, 예, 다음에 또 후기 영상이나 뭐 좋은 팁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돈까발리의 십 서버 주술사를 하고 있고 무소과금 컨텐츠를 하고 있으니까 같이 소통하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충성!